최선을
흑기사 그러면 연석 씨가 이제 민혁 씨한테 소원을 빌어야죠.
야. 아유.
네.
그래요?
민혁 씨.
미역국은 몸에 좋다는.
<laughs>
우와.
아, 느끼해.
야!
야, 몇 개 더 까드려.
원샷.
<laughs> 야, 두 개 더 까자.
집에 싸가자.
예.
괜찮으세요?
왜?
계란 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원래
네.
마이크. 아, 일단.
날달걀 원래 좋아요.
근데 가수분들은 노래를 부를 때 이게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 손가락이 잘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대단하십니다.
저 소름이 막.
그럼 뭐 나중에 부탁해도 되죠?
네.
그럼요. 자, 이번엔 현곤 씨가
아, 네.
으이차.
이름.
1.
1.
자, 이번에는 혜진이라고 이름을 쓰신 분이 질문하신 겁니다.
네. 짠!
가방.
가방. 이건 김태형 씨에게 드리는 질문인데요.
네.
네.
요즘에 태형 오빠가 가방을 메고 무대에 오르잖아요.
네.
큼지막한 가방 안에 무엇이 들어있나요? 라고 <laughs> 질문을 주셨는데요.
아,
정말 궁금했어요.
가방 안에 원래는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안 넣으면 가방이 납작해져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요.
그 안에 신문지랑 이제 그런 것들 이제 구겨가지고 넣었는데 언제 한번 공개 방송 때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저희가 캔커피를 선물로 받았어요.
네. 네.
한 8개인가 9개를 받았는데 놀 데가 없어서 제 가방에 다 넣고 <laughs> 올라갔죠.
네.
근데 아 정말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무거워서 힘든 줄 알았는데 요즘에는 딴 거 안 넣고요.
네.
그냥 신문지 이렇게 크게 돌돌 말아서 모양 낼 정도만, 너무 무거우면 활동할 때 힘드니까요.
네.
신문지 같은 거 넣고 댕기죠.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또 저희가 이쯤에서 노래를 한 곡 듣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클릭비의 1집 노래였죠.
네.
아,
네.
아니, 왜, 민혁 씨, 왜 갑자기 놀라십니까?
아니. 아, 1집 때 좋은 기억이 많아서요.
아, 그래서 그 좋은 기억, 그 1집 노래, 네.
되돌아보면서.
드리밍은 아니겠죠.
<laughs> 그겁니다. <laughs> 참 예견 같은 거 잘하세요.
네, 직접 소개해주세요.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예, 소개해주세요, 태형이.
불의 <laughs> 드리밍!
그래, 명곡 드리밍. 아, 이거 옷이 참 무한한데.
네, 화요일 핫라인 오락실 오늘 클릭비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야.
자, 계속 게임 해볼까요?
예. 예.
예.
3! 3이 나왔습니다.
3.
자, 하나, 둘, 셋. 이송희 씨가 주신
이송.
이송.
질문입니다. 13번째 질문이에요. 핸드폰.
핸드폰, 네. 핸드폰 1번에 저장돼 있는 번호는 뭐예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네.
핸드폰 1번이요?
전부요.
네.
네.
번지 1번.
0번 말고
네, 번지 1번.
네, 1번.
저우석이는 집 번호
집 번호.
네.
적혀있어요, 1번.
저는 아버지 핸드폰 번호.
네. 연석 씨는요?
저는 제 친구. 그러니까 그 요즘 핸드폰 보면요. 1번 자기가 하고 싶은 번호 하는 게 아니라 그 기억 니은 걸로 자기 저장되잖아요.
그렇죠. 그룹 지정으로 돼 있죠.
예, 그룹 지정으로 돼 있잖아요.
네.
예.
제 친구.
저 영곤이는 <clears throat> 부산에 있을 때 드럼 선생님.
네. 드럼 선생님.
아.
네, 1번으로 돼 있어요.
네.
저는 그냥 순서대로 넣어서요.
네.
아마 형일 거예요. 아는 형.
예, 알겠습니다. 궁금증 풀리셨죠, 이송희 씨? 자, 다음 계속 주사위 던져볼까요?
네, 누구지?
너.
호석 씨.
<laughs>
짠.
3.
3.
우와.
와.
오늘
아니, 오늘 정말 벌칙 왜 이렇게 많이 걸리죠?
아, 내가 아까 보고선 혹시 3번이니까 아, 근데 일부러 2번인데 돌렸거든.
응. 응.
뿅망치는 그림 그대로 저하고 뿅망치 대결을 하는 시간인데요.
네.
야.
저 솔직히 하기 싫어요. 여기 밖에 아까 클릭비 팬분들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어떻게 하겠어요? 해야죠. 자, 어떻게, 네.
아, 일단 가위바위보를 하고, 은어로 뭐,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근데, 저희 핫라인스쿨에 오셨으니까, 아, 클릭비로 할까요?
예.
클릭비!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가위바위보로 하죠.
그럼 이건 가운데 놔둬야죠.
아, 아니죠. 그냥 들고 있다가.
한 판?
아니, 뭐, 반응이 좋으면 하고.
호석 씨가 너무 멀잖아요, 이게.
아, 괜찮아요.
남자답게 딱 한 판으로 하죠.
아니에요.
자,
빨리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예.
빨리 잡는 게 아니에요.
예.
그냥.
아유, 왜 그러시죠?
아니, 죄송해요.
좀
가위바위보! 아, 제가 이겼습니다.
예.
이겼다.
참고로 나준우 씨랑 저랑은 그렇게 친분이 없는데 과격하게 나오시면
그럼 제가 할까요?
왜? <laughs> 자, 클릭비로 합니다.
네.
잠깐, 여기서요. 잠깐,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 클릭비 했는데 호석 씨가 딴 데 보면 제가 맞나요?
그쵸.
그쵸.
네, 네. 자, 자.
아, 그런가?
자.
호석아.
아, 네. <laughs> 클릭비!
야!
<laughs>
예.
클릭비는 하나기 때문에 돌려서 때립니다.
예.
손을 모아서.
아니, 호석 혼자 하세요.
아, 때려.
힘을 모아서
있는 힘을 다해. 오늘 머리 새로 했어요.
힘도 줬는데.
아, 그거는 예, 안 망가지지.
시청에서 이제 목.
네.
아,
아유.
우와, 진짜 세네요.
잠깐! 잠깐!
네.
저기 서피님 잠깐만요. <laughs> 반응이 좋으니까 우리 한 판만 더 할까? <laughs>
남자는 한 판.
예.
안 된답니다.
안 돼요?
예.
자, 서피디님 클릭비 편입니다. 자, <laughs> 주사위 던질게요.
네.
예.
예.
<laughs>
진짜.
<laughs> 3.
3.
3.
쭉쭉 나가네.
쭉쭉
예.
자, 아이고.
나가네요. 김진.
김진.
자, 하나, 둘, 셋.
탤런트 김진 씨가 보내주셨나봐요.
김진 씨가 주신 질문입니다.
뭐.
에로.
에로.
아, 나 왜 걸리는 것만.
김진 씨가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네.
처음 접해본 장롱 속 비디오의 제목과 <laughs> 접해본 때는 언제예요? 네, 안 보셨다고 오리발 내밀지 마시고요. 뭐 다 보는 건데 자연스러운 거예요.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네.
저희 장롱 속엔 교육 TV가 있어요.
그렇죠. 겉에는 보통 교육용 비디오라고 써있고 내용은 틀리죠.
그쵸. 처음
네. 봤을 때가?
<laughs>
<laughs>
아주 멀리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네.
기억이 잘 안 나겠죠, 지금 나이는.
예, 어릴 때라
너무 어렸을 때 봤으니까.
너무 어렸을 때요.
몇 살 때인지 정말 궁금한데. 팬이 주신 질문인데요.
보통 다른 학생들과 제가 대표로 얘기해 드릴게요.
네.
그냥 제가 혼자 그냥 망가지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2학년 때요.
네.
초등학교 2학년 때 정말 제 의지와는 상관이 없이 <laughs> 그냥 아니 저는
네.
재밌는 건 줄 알았는데.
네, 저는 슈퍼맨 영화가 보고 싶었어요.
<laughs>
<laughs> 슈퍼맨 영화를 보고 싶어서 이제 비디오 거기를 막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유, 이상한 비디오가 하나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친구와 호기심에 넣어서 봤다가 아주 화상 입는 줄 알았습니다.
네. 봐버리고 말았군요. <laughs>
후끈후끈해서. 그래서 초등학교 2학년 때 예, 처음 봤어요.
네.
제목도 없던 비디오인가요?
아니,
<laughs>
저 눈빛 봤죠?
제목은 있었어요. 제목은 있었는데 제가 기억을 못해요. 초등학교 2학년 때 그냥 한 번 보고 넣었기 때문에 놀라서 기억은 안 납니다.
그렇군요.
진우 씨는 제목 없는 거 즐겨보시나 봐요? <laughs>
아, 저는 주로 인터넷을 통해서 <laughs> 자료를 보곤 하죠.
네, 알겠습니다. 계속 주사위 던져볼까요?
자료라 그러는군요.
예. 여기서 1 나오면 또 이상한 거 나오죠?
네, 그렇죠.
짜잔.
1.
아.
2! 네, 벌칙은 피해가고, 이번에는 김민정 씨가 주신
똥꼬. <laughs> 똥꼬가 뭐야?
정말 민망하네요.
똥꼬가 뭐죠? 네. <laughs>
<laughs> 이상한 건 아니에요.
네, 이거는 태형 씨한테 오신 질문인데요.
네.
앨범 뒷장, 아, 아니구나. 종혁 씨한테 온 질문인데.
아, 이게요.
저희가 대답해드릴게요.
아, 뭔지 알겠다.
아, 예.
네, 제가 문제 일단 읽어드릴게요. 앨범 뒷장에 쓰인 Thanks to에 보면 태형 오빠는 나비, 찐빵이, 상혁 오빠는 꼬맹이, 근데 종혁 오빠는 똥꼬라고 쓰셨는데 <laughs> 똥꼬가 누군지 궁금하다고.
똥꼬가 종혁군 친한
네.
응.
동생이에요.
네.
동생인데 그걸 그러니까 이렇게 상혁 씨나 딴 친구들 보면 이제 별명 있잖아요.
네.
별명이 왜 똥꼬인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몇 번 전화 통화하고 그런 걸 봤는데 똥꼬라 부르더라고요.
<laughs> 전화할 때도 똥꼬.
예, 남자예요, 그것도. 남자인데 똥꼬로. 원래 그러니까 좀 더 그런가?
여자한테 똥꼬라고 그러겠어요?
<laughs> 여자한테 똥.
저 똥꼬 친구 누군데 모르겠어요. 남자니까 남자끼리만 할 수 있는 가능한 거죠.
그렇죠. 아 근데 원래 똥꼬가 아니고 원래 똥멍이에요.
네. 네.
아,
근데 그거를 이제 거기다 쓰는 거니까 이렇게 예, 좀 그나마 좀 귀엽게 똥꼬라고 쓴 거죠.
네, 미화해서 썼군요. 네, 알겠습니다. 계속 주사위
그렇군요.
네.
던져보겠습니다.
네.
여자한테 똥꼬라고.
어휴.
아유.
이가
이가 나네요.
2.
나왔습니다.
네.
짠, 유주연 씨가 주신 질문입니다.
체인지.
체인지.
혹시
네, 유전 씨가 보내준 질문인데요.
네.
하루 동안 몸이 체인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럼
아.
아우.
오빠들은 누구의 몸이랑 체인지하고 싶어요?
아, 저 멤버 안에서요?
아니, 뭐, 영화 배우도 좋고.
네.
네.
응.
저는
던진.
네.
세계 최고의 갑부와 한번 체인지를 해보고
아.
와.
아.
예.
금을 모으기 위한.
제 통장으로 돈을 다 돌려놓고
네. 태형 씨는요?
어린아이에 참. 저는요, 솔직히 글쎄 없어요. 그냥 저는 누구 뭐 몸 바꾸고 싶은 것 같고 그냥 어렸을 때 다시 돌아가 보고 싶어요.
네.
네, 어렸을 때 제 자신과
어렸을 때.
맞아요.
한번 몸을 바꿔서 어렸을 때 다시.
네. 네. 그리고 연석 씨는요?
예, 저 하루죠.
네.
저는 좀 이 세상에 제일 가난한 거지와 한번 하루 바꿔보고 싶어요.
아.
생활이 어떨까?
아, 힘든 일을
예.
역시.
한번 겪어보고 싶다.
예.
네, 형곤 씨는요?
제 형곤이는 <clears throat> 그냥 제 자신이 좋으니까 뭐 바꿀 생각은 없어요.
네.
바꿔보지 그래, 그래도.
저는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발전이 없는 거야.
저는 그대로 있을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민혁 씨.
저도 어릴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냥.
네.
지금 알고 있는 것을 그때도 알고 있더라면 좀 더 나은 삶을 살지 않았을까.
네. 네.
이거 시집에 있는 그 대사 아닌가요?
예, 맞아요.
<laughs>
어느 책에 지금 알고 있던 것을 그때도 알았더라면 더 나은 삶이 있지 않았을까.
네. 네.
사고 치지 않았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 게임을 쭉 해봤는데 시간이 좀 이렇게 모자라서 저희가 다 돌지는
네.
아,
못하고 몇 개만 했어요.
예.
이제 클릭비 여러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을 뽑아서 사인 CD를 주셔야 되거든요.
네.
네.
어떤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가? 딱 한 분만 뽑아주세요.
체인지, 똥꼬, 에러, 핸드폰, 가방, CF 아이템, 컨셉, 성냥개비. 글쎄 전부 다 재미있는 질문들이었는데요.
네.
계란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럼 담당 PD분께 CD 드리려고 하시군요. 네.
글쎄요, 어떤 게 멤버들 의견을 수렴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질문이 가장
저 연세 같은 경우는 마지막
네.
마지막 체인지.
체인지.
저 형곤이도 체인지요.
체인지.
형곤이 노민혁 군도 체인지.
저도 그럼 체인지.
자,
호석 군은?
그럼 우리가 전 걸 기억을 못하는 줄 안단 말이야.
<laughs> 아니요, 그게 아니죠.
아니죠.
그렇군요.
그렇다면 체인지로 결정하셨습니까?
예.
네.
네.
그러죠.
네.
체인지라는 질문을 주신 유주현 양께는 클릭비 오빠들의 사인 CD 보내드릴게요.
네. 너무 좋으시겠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아, 예.
아닙니다.
앞으로 계획 말씀해 주시죠.
계획.
앞으로 어떻게 한 명씩 특별하게, 왜냐면 맨날 저만 말했으니까 한 명씩 얘기할게요.
네.
저 호석이는요, 앞으로 클릭비 활동 저희 아직 많이 사랑해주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저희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할 거고요.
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저희 이제 3집 백전무패 계속 활동하고요.
네.
1위 하는 그날까지 <laughs> 계속 활동할 거고, 그리고 이제 <laughs> 예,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형곤 씨.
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요.
네.
항상 열심히 하는 클릭비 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민혁 씨.
네. 앞으로 백전무패 활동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예, 저요?
입에 뭐 있어요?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네.
계란 다 그냥
<laughs>
계란이 입에 꼈어요. <laughs>
그리고 건강 지키는 클릭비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양 씨가 멋지게 정리해 주시죠.
예.
네, 멤버들 말한 같이 좀 열심히 하는 클릭비 되겠고요.
네.
1위 해도 열심히 해서 꼭 1위 해도 끝까지 활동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네.
그렇죠.
언제나.
변하지 않는, 변해도 혹시나 변해도 좋게 변하는 클릭비.
클릭비 되겠습니다.
네.
네.
어디 가서 욕먹지 않는 가수. 어디 가나 모범이 되는 가수. 클릭비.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이거 오늘 정리가 안 되네요, 오늘.
네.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네.
살펴가시기 바랍니다.
예.
즐거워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예.
다음 주에 뵐게요.
계세요.
누구에게나.
Yeah, it's your boys back in the house. We want everybody to get